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김선영입니다. 작년에 고향에 와봤더니 수해가 나가지고 산이 무너지고 밭이 없어지고 축사가 붕괴 직전에 있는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이 시골에 산하가 엄청 시름을 하고 있었습니다. 또한 주민들도 시름을 하고 있었고요. 그래서 이게 관계기관에 다 호소를 했었는데 참 이루어지지도 않고 엄청 답답함을 갖고 있었습니다. 그런 와중에 산림청 산사태방지과 지용한 주무관님께서 이런 현실을 완전히 파헤쳐서 이것을 관철시켜 주셔서 주민이 수해에서 영구히 벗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사방댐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모습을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, 역시 누가 어디 있는 것은 중요하다. 산사태를 담당하고 있는 지영환 주무관님이 계신 것이 감사하고, 또한 제가 이 마을에 살아서 고향에 와서 이런 그 현실을 정확히 그 주무관님께 전달해서 이것이 실현되도록 이게 만든 것에 대해서 참 뿌듯하기도 하고 감사함을 느낍니다. 대단히 관계 공무원들 수고하셨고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.
참 이렇게 축사가 있고 이런 그런 위치라서 정말로다가 큰 사고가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소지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한 데 대해서 너무나도 정부 관계자분들에게 감사를 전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. 감사합니다. 아무쪼록 우리나라 잘 사는 나라, 좋은 나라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